지역의 복지관과 장애인 단체를 비롯해 노래와 공연이 필요한 곳에 찾아가 재능을 기부하는 청년단체가 있습니다.
입장료를 책으로 받아 기부하기도 하고 감동 후불제로 자율 기부를 하기도 합니다. 노래하는 청년단체 보충역 소울 비씨와이 배준호 학생을 신병균 기자가 만났습니다.
보충역 소울, 어, 영어로는 비씨와이인데 비씨와이 엔터테인먼트라는 어, 청년들의 단체를 만들어서 노래 부르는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네.
어, 봉사활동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 비씨와이 엔터테인먼트는 어, 부산에서 음악에 관심 있는 청년들이 모여서 이 부족한 문화를 보충해보자 라는 의미로 보충역 소울이라는 이름으로 출발했고요.
음.
어, 그, 어, 어원이 원래는 이제 군대 용어인데 신체 검사에서 사 급을 판정을 받으면, 어, 현역을 못 가는 보충역 신분이 됩니다. 저희는 이제 가요계의 보충역, 가요계 사 급이라 해서 현역 가수에는 못 미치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좀 우리가 필요한 곳에 목소리를 전해주자 이런 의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소외 이웃들을 위한 그런 음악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이런 좀 공익적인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지금까지 어떤 좀 활동들을 해왔나요? 어.
음, 그냥 그 지역아동센터 송년회 아니면 뭐 연말 행사 이런 데 돌아다니면서 이제 좀 인정을 받고 뭐 기사도 나오고 그래서 작은 장비를 사가지고 점점 이제 밖으로 나가기 시작하면서 버스킹 같은 건 자주는 안 하고 이제 부산대나 이렇게 문화가 좀 부족한 곳에 한 번씩 가고 있고요.
음. 음.
어, 저희가 직접 기획해서 입장료를 최고로 받는 콘서트, 그러니까 덴비라 먼데이, 보본부 콘서트 뭐 이런 식으로 했고요.
음. 음.
그런 활동들을 하면서 또 생방송도 페이스북으로 하고 있고요.
음.
또 앨범 제작도 준비를 하고 있고, 어, 자체적으로 우리들끼리 재밌게 노는 행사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가수 놀이학개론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놀이문화, 노래를 통한 놀이문화를 좀 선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좀 마음이 모아지나요? 어때요? 가수 놀이학개론. 음.
네, 뭐 지금 부산에 활동하시는 아마추어 뮤지션이라고 하, 할게요. 저는. 어, 그런 분들이 원래 진짜 가수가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안 하신 분들이 아닌데 이제 현실적으로 실력도 벽이 높고 또 그쪽에 인, 인생을 걸 수 있는 이런 확신이 없다 보니까 미련만 가지고 있으신 분들한테 또 방황하지 말라고 그런 이런 게 생기면 방황하지 않고 좀 자신의 생활을 지키면서 활동을 하면서 만족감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같이 그런 생각을 또 하다 보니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감동 후불제를 도입했다고요? 이게 돈을 안 받고 어떻게 하는 거죠?
네.
이거는 책으로 받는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설명 좀 해주세요. 어.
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은 원래 입장료를 책으로 받았는데 저희가 책으로만 어, 받는 공연이 이제 좀 익숙해져서 이제 이거를 지켜가면서 좀 더 발을 넓혀서 어, 감동후불제라고 해서 보신 분들이 느낀 만큼 자율 기부를 해서 이걸 또 소아암 환우들을 위해서 기부하는 이런 것도 좀 부산에 정착하면 좋겠지 않나, 그런 것들도 가능성도 확인해 보고 싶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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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이렇게 직접 노래도 하지만 작사, 작곡도 하잖아요.
네.
그러면 뭐 이렇게 전통시장을 위한 작사, 작곡도 해주고 뭐 뮤직비디오도 만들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의 공익 활동도 좋을 것 같아요. 혹시 계획하고 계신가요? 네.
음, 계획은 안 해봤는데 저희가 뭐 그런 쪽까지 필요하다면 저희는 정말 영광인 것 같고 어, 지금 저희 팀 내에 또 전통시장이랑 어울리는 또 음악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또 있으니까 그 친구들이 또 들으면 재밌겠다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요. 오늘 다양한 얘기를 나눴는데요. 또, 어, 지역 사회를 위해서 우리 젊은 청년들이 더 많이 애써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